안녕하세요. 휴빛조명의 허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휴빛조명에서 네이버 라이브 쇼핑을 위해서 준비한 상품은 루트 펜던트입니다. 이 LED 라인 디자인이 굉장히 아름다운 이 루트 펜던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오늘 판매를 하고자 합니다. 자, 루트 펜던트를 제일 많이 추천하는 장소는 어디냐? 식탁등입니다. 식탁등으로 사용하면은 가장 적합한 조명입니다. 이 루트 펜던트의 좀 디자인적인 특징을 말씀드리면 이 나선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이 나선형이 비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. 어, 루트 펜던트의 그 소비 전력은 요 육십 센티미터 폭 같은 경우에는 삼십 와트의 제품이고, 지금 요 테이블에 놓은 폭 팔십 센티미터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비 전력이 사십 와트입니다. 육십 센티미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사 인용이나 사 인용보다 작은 아일랜드 식탁 같은 데 사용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 팔십 센티미터 같은 경우에는 폭이 천오백 이상 되는 육십, 어, 육 인용 식탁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오늘 저희 휴빛조명 허부장과 함께 이 저희가 그 루트 펜던트 특별 가격으로 한번 시청자분들과, 아, 고객분들과 만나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저희 휴빛조명의 라이브 커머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주 수요일 여섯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